안녕하세요. 낚시꾼 수산입니다. 오늘 시월 십육일 목요일 경매 전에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낚시발이네요. 이렇게 살이 좀 쪘네. 와, 이거 살 쪘다. 오, 매요. 이 녀석 살 쪘네요. 얘는 좀 오른쪽 거는 좀 긴데 살이 별로 없고요. 근데 센치는 좋죠. 센치는 오십오 정도. 이 왼쪽 거는 짧고, 아, 꼬리 쪽에 살짝 좀 기형이 살짝 있긴 한데, 이쪽으로는 이제 잔잔바리들이고요. 이따 저 녀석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어, 또 고기가 좀 깨끗하죠. 이것도 낚시입니다. 그물이랑 고, 이 낚시로 잡은 거랑은 이 고기 상태가 틀립니다. 아예 색깔이 틀려요. 비닐이 까지지 않았죠. 이 비닐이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 따지면 피부입니다. 피부. 녀석들의 피부인데 사람도 마찬가지고 여러 생선들도 마찬가지고 저 피부가 까지기 시작하면 거기로 이제 상처가 곪아 들어가 버려요. 속살까지 영향을 주죠. 여기도 감새가 있네요. 오, 어, 어, 참 조금 있는데 요거 두 마리가 살이 좀 있네요. 이쪽으로. 이쪽들은 이제 잔잔바리, 잔바리들 작죠. 한 일 킬로그램 이하 사이즈입니다. 저 맨 거 한 마리 빼고는 그 밑으로는 다 일 킬로그램 이하입니다. 이제 날씨가 안 좋아져 갖고 갯장어도 이제 요번 주 원래 금요일까지인데 오늘은 아예 들어오질 않았네요. 그리고 요 우럭들은 양식입니다. 네, 양식장에서 빼내는 거죠. 네. 양식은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패스하겠습니다. 어우, 우리 귀염돌이 요, 예, 갑오징어들이네요. 요 지금 오른쪽 것들, 요 작은 요 녀석들, 요 요만한 게 지금 요 한 보름 사이에 요만큼 커졌습니다. 요만큼 이렇게 커졌어요. 요, 요, 요 상어급 한 마리 있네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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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녀석. 아, 이거 지금 요 정도, 요 정도 되면 회로 먹을 만합니다. 한 삼백오십, 사백 사이즈 정도.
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오징어들은 일 년생이라 아주 봄에 이제 오월 정도, 오월 중순에서 유월 사이에 산란을 하죠. <laughs> 그때부터 이제 그 알에서 나온 부화된 이제 새끼들이 엄청나게 큽니다. 여름에, 여름부터 지금 이제 시월이죠. 시월까지 한 근 한 사 개월 만에 막 쭉쭉 큽니다. 그리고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제 성어가 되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또 몸집을 엄청 늘려요. 먹성이 엄청 좋아요, 연체류들은. 저 좀 통발고기들인데 조금 잔잔바리들이 너무 작아서. 알지치, 그리고 뭐 뭐야 저거, 쏨뱅이, 노래미, 저거는 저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갑자기. 저게 용신올레기 맞아. 용신올레기 잡어입니다. 사이즈 미달 생선들은 이제 저런 잡어들은 이제 그 안에 살 조직도가 약합니다. 그래서 회를 잡고 나서 바로 드셔야 되는 횟감들이에요. 저런 건 숙성이 안 돼요. 살 조직도가 약, 살 크기 자체가 작으면 살 조직도 자체가 약해요. 그래서 숙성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일반 뼈꼬시집이나, 그래서 이제 뼈랑 같이 씹어서 그 고소함을 느끼려고 그 작은 것들은 뼈꼬시를 치는 겁니다. 살맛에서는 아무 맛도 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좀 금방 물러져요. 조직이 약하니까 이 물러지는 가속도가 엄청 심합니다. 거의 뜨자마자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이제 택배가 주업이기 때문에 저랑은 좀 맞지도 않고, 제가 또 작은 생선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네. 오늘은 이따가 감생이나 또 오늘 농어 때문에 사실 좀 기대를 했는데, 어제 농어를 다 이제 기분 좋게 좋은 녀석들을 보내서 오늘 한 나오질 않았네요. 감생이 이제 예약이 있는데 큰 거 아까 마음에 들었던 거 한두 마리 좀 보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경매가 끝날 것 같아요. 또 꽃게. 아, 벌써부터 굴이 나오네요. 굴 좀 한번 볼게요. 아, 굴이 네 개나 나왔네요. 와, 생굴인데 벌써 이렇게. 어, 굴이 이렇게 벌써 나오고.
생굴을 벌써부터 이제 저렇게 내기 시작하네요. 근데 좀 많이 차가웠던 게 어제나 엊그제 까갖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좀 시기상 좀 이른 것 같아요. 예. 새벽부터 비가 많이 내리는 그런 날입니다. 오후엔 그친다고 하니까 조업들 나가시는 것 같아요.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